제목 같이 읽겠습니다. 외식하는 자가 되지 말라. 마가복음 칠 장 일 절로 이십삼 절의 말씀으로 하나님 말씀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일 절 바리새인들과 또 서기관 중 몇이 예루살렘에서 와서 예수께 모여들었다가, 당시 이스라엘 변방 갈릴리에서 예수님의 인기가 상승하게 되자 수도인 예루살렘에서 유대교 지도자들이 똑똑한 몇 사람을 갈릴리에 있는 예수님께로 보냈는데, 그들이 보냄을 받은 이유는 예수님께서 백성들에게 어떤 진리의 말씀을 전하는지 그걸 경청하려고 온 것이 아니라 자신들이 만든 그런 장로들의 규정, 그것을 안 지키는 것이 만약에 있다면 그것을 찾아내서 당국에 고소해서 예수님을 죽이는데, 제거하는데 목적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이 절 그의 제자 중 몇 사람이 부정한 손 곧 씻지 아니한 손으로 떡 먹는 것을 보았더라. 그런 시선으로 예수님을 살펴보니까 예수님 주변의 제자 중 몇이 손을 안 씻고 떡 먹는 것을 발견했어요. 그걸 가지고 이제 예수님께 이제 트집을 잡고 예수님을 이제 고소하려고 한 것이죠. 다음 이어지는 삼 절과 사 절을 여러분 성경에는 어떻게 되는지 몰라도 제 성경에는 빨간 괄호로 묶어 놨어요. 그 이유는 다른 복음서에는 이것이 없는데 이 마가복음에만 있는 이유는 마가복음의 그 독자가 유대에서 내려오는 장로들의 전통을 잘 모르고 있는 로마에 있는 이방인 교인이었기 때문에 마가가 일부러 당시의 유대인의 정결 관례를 부연 설명한 것입니다. 그 삼 절과 사 절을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바리새인들과 모든 유대인들은 장로들의 전통을 지켜 손을 잘 씻지 않고서는 음식을 먹지 아니하며 또 시장에서 돌아와서도 물을 뿌리지 않고서는 먹지 아니하며 그 외에도 여러 가지를 지켜오는 것이 있으니 잔과 주발과 놋그릇을 씻음이러라. 시장에서 돌아와서 물을 뿌린다는 것은 헬라어 원본에 보면은 그 βαπτίζω, 세례라는 뜻입니다. 몸을 물에 잠그는 행위로서 목욕하는 것을 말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시장에는 많은 그 갈릴리에 사는 이방인들과 접촉을 통해서 그들로부터 부정이 감염될 수도 모른다는 그런 염려가 있었기 때문에 유대인들은 이제 그 시장에서 돌아와서는 아예 그냥 목욕까지 할 정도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음식물을 담그는 그런 잔과 주발과 그릇들도 이방인으로부터 구입했기 때문에 아예 물로 팍팍 씻은 다음에 음식을 담아서 먹었다는 것입니다. 이런 규정은 아주 오래전부터 장로들로부터 전해오는 그 구전 전통을 정리한 미시나라는 책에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이것이 나중에 에이디 팔 세기 후반경에 미드라시라든지 또는 게메라 등과 함께 이제 탈무드에 이제 들어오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오 절, 이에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이 예수께 묻되 어찌하여 당신의 제자들은 장로들의 전통, 이것이 바로 미시나라는 겁니다. 이것을 준행하지 아니하고 부정한 손으로 떡을 먹나이까. 육 절, 이르시되 이사야가 너희 외식하는 자에 대하여 잘 예언하였도다. 기록하였으되 이 백성이 입술로는 나를 공경하되 마음은 내게서 멀도다. 예수님께서는 당시 유대교 종교 지도자들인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그 질문에 곧바로 성경 이사야의 말씀을 인용해서 그들을 아주 직선적으로 외식하는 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거는 예수님 말고는 누구도 할 수 없는 말씀이었습니다. 제가 좀 목사라서 못한다고 해서 여러분이 저한테 외식하는 자라고 딱 지적할 수 있겠습니까? 아무도 그렇게 말할 수 없었던 거죠. 이 외식하는 자라는 것은 위선자라는 것입니다. 가면을 썼다는 것인데 겉으로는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은 하고 하나님께 기도도 하고 입술로는 하나님을 찬양도 하지만 속으로는 하나님과는 먼 삶을 사는 자라고 지적하신 것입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에는 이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외식에 대해서 더욱더 통렬하게 예수님이 책망하고 계십니다. 마태복음 이십삼 장을 찾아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에 예수께서 무리와 제자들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모세의 자리에 앉았으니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그들이 말하는 바는 행하고, 말은 맞는 말이니까 그거는 행하라는 거예요. 지키되 그들이 하는 행위는 본받지 말라. 왜냐? 그들은 말만 하고 행하지 아니한다는 겁니다. 또 무거운 짐을 묶어서 안식일법, 정결법, 무슨 법, 무슨 법, 이런 모든 사소한 그런 규칙들을 만들어가지고 사람의 어깨에 그렇게 무겁게 지우는 거예요. 그러고도 자기는 한 손가락으로도 움직이려고 하지 아니한다는 겁니다. 그들의 모든 행위를 사람한테 보이려고 그래요. 그들의 기도하는 것도 사거리 어귀에 나와가지고 두 손 돌려서 거룩한 척 오 주의하면서 막 기도하고 사람들이 보게끔 만들고, 그 다음에 금식하는 것도 골방에 들어가서 하는 것이 아니라 온 거리에 다 나와가지고 여러분 나는 일주일에 이틀을 금식합니다 하고 막 떠벌리고 구제하는 것도 마찬가지였습니다. 그리고 곧 그 경문대를 넓게 하고 옷술을 길게 하고 잔치의 윗자리에 앉고 회당의 높은 자리에 앉고 시장에서 문안 받는 것과 사람에게 랍비라 칭함을 받는 것을 좋아하는 그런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나 너희는 랍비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 선생은 하나요. 너희는 다 형제니라. 땅에 있는 자를 아버지라 하지 말라. 너희 아버지는 한 분이시니 곧 하늘에 계신 나이시니라. 또한 지도자라 칭함을 받지 말라. 너희의 지도자는 한 분이시니 곧 그리스도시니라. 너희 중에 큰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누구든지 자기를 높이는 자는 낮아지고 누구든지 자기를 낮추는 자는 높아지리라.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는 천국문을 사람들 앞에서 닫고 너희도 들어가지 않고 들어가려 하는 자도 들어가지 못하게 하는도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는 교인 한 사람을 얻기 위하여 바다와 육지를 두루 다니다가 생기면 너희보다 배나 더 지옥 자식이 되게 하는도다. 여러분, 이런 말씀들은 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그 외식하는 것, 위선하는 것들을 예수님이 통렬하게 지적하시는 겁니다. 화 있을진저 눈먼 인도자여, 너희가 말하되 누구든지 성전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성전의 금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는도다. 돈 걸고 하면은 지키라는 거예요. 돈이 하나님보다 더 중요하다는 겁니다. 어리석은 맹인들이여, 어느 것이 크냐? 그 금이냐? 금을 거룩하게 하는 성전이냐? 너희가 또 이르되 누구든지 제단으로 맹세하면 아무 일 없거니와 그 위에 있는 예물로 맹세하면 지킬지라 하더라. 예물이 돈이잖아요. 그들의 가치관은 하나님보다 돈이 더 중요한 거죠. 맹인들이여, 어느 것이 크냐? 그 예물이냐? 그 예물을 거룩하게 하는 제단이냐? 그러므로 제단으로 맹세하는 자는 제단과 그 위에 있는 모든 것으로 맹세하며, 또 성전으로 맹세하는 자는 성전과 그 안에 계신 하나님으로 맹세하며, 또 하늘로 맹세하는 자는 하나님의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이 하나님으로 맹세함이니라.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너희가 박하와 회향과 건채의 십일조는 드리되 율법에 더 중한 바 정의와 긍휼과 믿음은 버렸도다. 그러나 그것도 행하고 이것도 버리지 말아야 할지니라. 맹인된 인도자여, 하루 살리는 걸러내고 낙타는 삼키는도다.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잔과 대접의 겉은 깨끗이 하되 그 안에는 탐욕과 방탕으로 가득하도다. 눈먼 바리새인이여, 너는 먼저 안을 깨끗이 하라. 그리하면 겉도 깨끗하리라. 화 있을진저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여, 회칠한 무덤 같으니. 여러분, 예루살렘 동편에 가면요, 감람산이 있는데 그 감람산 아래에 보면은 그 무덤들이 많습니다. 예수님이 승천할 때 감람산에서 승천하기 때문에 또, 또 재림하실 때도 감람산 앞으로 재림한다고 믿고 그 모든 무덤들을 거기다 다 갖다 놨어요. 근데 그 무덤들이 다 반짝반짝 빛나고 회칠했어요. 근데 그 회칠한 무덤 안에는 썩은 시체들과 뼈조각이 다 들어있는 거죠. 바로 바리새인들의 모습들이 바로 그 회칠한 무덤 같다고 말씀하신 겁니다. 겉으로는 아름답게 보이나 안에는 죽은 사람의 뼈와 모든 더러운 것이 가득하다. 이와 같이 너희도 겉으로는 사람에게 옳게 보이되 안으로는 외식과 불법이 가득하도다. 화 있을진저, 지금 몇 번 지금 화 있을진저 그러겠습니까? 외식하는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너희는 선지자들의 무덤을 만들고 의인들의 비석을 꾸미며 이르되 만일 우리 조상 때에 있었더라면 우리가 우리는 그들이 선지자의 피를 흘린데 참여하지 아니하였으리라 하니 그러면 너희가 선지자를 죽인 자의 자손임을 스스로 증명함이로다. 너희가 너희 조상의 분량을 채우라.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아. 예수님 여러분, 예수님은요 하얀 옷을 입고 어린 양을 탁 안고 인자한 모습으로 이렇게 있는 그런 예수님이 아니에요. 여러분, 그런 것만 늘 생각하잖아요. 그죠? 예수님은 정말 통렬하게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고 위선자의 삶을 사는 사람들에게는 뱀들아, 독사의 새끼들하고 막 이렇게 통렬하게 예수님은 욕하십니다. 마태복음의 기자였던 마태는 이 욕을 막 새끼들이라고 그러잖아요. 너희가 어떻게 지옥의 판결을 피하겠느냐고 말씀하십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선지자들과 지혜 있는 자들과 서기관들을 보내매 너희가 그 중에서 더러는 죽이거나 십자가에 못 박고, 그 중에 예수님도 있는 거죠. 그 중에서 더러는 너희 회당에서 채찍질하고 이 동네에서 저 동네로 따라다니며 박해하리라. 사도 바울을 계속해서 따라다니면서 핍박하고 죽이려고 하고 박해했던 그 인간들이 바로 이 후예들입니다.
그러므로 의인 아벨의 피로부터 성전과 제단 사이에서 너희가 죽인 바라갸의 아들 사가랴의 피까지 땅 위에 쓸린 의로운 피가 다 너희 머리로 돌아가리라고 주님 말씀하십니다. 내가 진실로 다시 너희에게 이르노니 이것이 다 이 세대에 너희들한테 돌아갈 것이라고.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이렇게 책망하시고 슬피 우시는 예수님의 음성을 우리는 오늘 이 시간에 들을 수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다시 마가복음 칠 장 칠 절로 돌아오면은 사람의 계명으로 교훈을 삼아 가르치니 나를 헛되이 경배하는도다 하였느니라. 너희가 하나님의 계명은 버리고 사람의 전통을 지키느니라. 그 모세를 통해서 주신 그 율법의 말씀은 다 제껴버리고 자기들이 만든 어떤 미시나 그 규칙만, 그 전통만 지키는 데 애를 쓴다는 것입니다. 또 이르시되 너희가 너희 전통을 지키려고 하나님의 계명을 잘 저버리는도다. 같은 말을 계속 하시는 거죠. 모세는 네 부모를 공경하라 하고 또 아버지나 어머니를 모욕하는 자, 모욕하는 자는 다른, 다른 데 보면은 저주하는 자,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죽임을 당하리라 하였거늘 너희는 이르되 사람이 아버지에게나 어머니에게 말하기를 내가 드려 유익하게 할 것이 고르반, 곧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고 하기만 하면 그만이라 하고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에게 다시 아무것도 하여 드리기를 허락하지 아니했다는 것입니다. 누가? 그 장로들이 그렇게 규정을 했다라는 것입니다. 어제 어버이날이었잖아요. 오늘은 어버이 주일인데 사실 우리가 이 세상에 태어난 거는 부모님이, 부모님 덕분에 태어난 거잖아요. 그리고 지금까지 자라 어른이 될 때까지 자란 것은 다 부모님의 은혜죠. 자식을 낳는 것도 참 힘들고 또 어려운 세상에서 애들 교육시키고 또 뒷바라지 하는 것이 그 힘든 일이잖아요. 밤낮으로 일해서 그렇게 길러주신, 키워주신 부모님이 계셨기 때문에 오늘 우리가 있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 부모가 자식 키운다고 진액을 다 빼고 이제 나이 들어서 늙고 힘이 없어지고 병까지 들면은 그때 마땅히 자식이 나서서 부모를 공양하는 것이, 그것이 하나님의 계명이에요. 그게 하나님의 뜻입니다. 근데 장로들의 전통인 미시나에는 고르반, 이 뜻이 뭐냐면 헌신, 헌물이에요. 이런 것을 만들어내가지고 부모님께 드릴 용돈을 드리지 마라. 하나님께 드려라. 하나님께 드리면은 하나님께 드림이 되었다 하면서 부모한테는 더 이상 아무것도 드리지 않아도 된다는 그 규정을 만들어가지고 부모의 생활비까지도 다 착복하는 그런 악랄한 종교 지도자들의 그 규정이었습니다. 그리고 그 돈을 받아가지고 자식들이 부모를 섬겨야 될 그 생활비를 갖고 교회에서 성전에서 거두어들여가지고 그 종교 지도자들의 배를 채웠다는 겁니다. 부모가 굶든 말든 죽든 말든 아프든 말든 내버려두는 이 불효법이 고르반이라는 악법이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계명과 뜻에 정반대로 역행하는 그런 악법이었다는 것입니다. 그걸 누가 만들었다고요? 장로들이, 그 종교 지도자들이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거를 하나님 말씀 우위에 두고 백성들을 억압했다는 것입니다. 너희가 전한 전통으로 하나님 말씀을 폐하며 이것뿐 아니라 또 이 같은 일을 많이 행하느니라고 말씀하십니다. 무리를 다시 불러 이르시되 너희는 다 내 말을 듣고 깨달으라. 먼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이 잘못된 규정을 만들어서 하나님의 법을 역행하고 있다고 지적한 다음에 이제는 무리에 대해서 아까 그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이 예수님한테 왜 손 안 씻고 밥 먹습니까? 그 질문에 대해서 이제 십오 절과 십육 절에 간결하게 예수님이 무리들에게 대답하십니다. 십오 절과 십육 절 같이 읽겠습니다. 무엇이든지 밖에서 사람에게로 들어가는 것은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되 사람 안에서 나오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니라 하시고 무리를 떠나 집으로 들어가시니 제자들이 그 비유를 묻자온대. 마태복음에는 베드로가 물었다고 되어 있습니다. 십팔 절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희도 이렇게 깨달음이 없느냐? 무엇이든지 밖에서 들어가는 것이 능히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함을 알지 못하느냐? 이는 마음으로 들어가지 아니하고 배로 들어가 뒤로 나감이라. 이러므로 모든 음식물을 깨끗하다 하시니라. 이 말씀은 뭐냐 하면은 우리가 먹는 물이나 모든 음료 이런 것들이 사람을 더럽게 하지 못하는 거예요. 사람을 죄스럽게 하지 못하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 음식물은 인간의 죄성과 더러움과는 상관없다는 말이에요. 또 이르시되 사람에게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그러면서 이제 이십일 절 이하에 나오는 그런 악한 생각의 목록들을 열두 가지로 예수님이 이제 말씀하십니다. 앞에 나오는 여섯 가지는 악한 행동들이고 뒤에 나오는 여섯 가지는 악한 충동들이에요. 먼저 여섯 가지 악한 행동들을 봅니다. 속에서 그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은 악한 생각, 곧 음란과 도둑질과 살인과. 음란이라는 것은 불법, 불법적인 그런 성행위를 뜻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다음에 도둑질이라는 것은 자기의 유익을 위해서 남의 것을 가로채고 훔치는 행위를 말하는 거죠. 성경 빌레몬서에 보면은 그 빌레몬 집에 종으로 있었던 오네시모가 주인의 그 물건과 돈을 훔쳐가지고 로마로 도망가잖아요. 그죠? 그런 것들이 도둑질이라는 거죠. 도둑질은 팔 계명에 해당되는 거죠. 그리고 로마서 십삼 장 육 절에서 칠 절에 보면 세금을 안 내거나 세금을 포탈하는 행위도 도둑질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심지어 하나님의 것인 십일조와 헌물을 도둑질하는 것이라고 말라기 삼 장 팔 절에 말씀하십니다. 세 번째, 살인. 자신의 안위와 유익을 위해서 남을 해치고 죽이는 행위를 말합니다. 더 나아가서 예수님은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오 절에서 미움도 살인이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다음 네 번째, 간음. 간음이란 배우자 이외의 사람과 성관계를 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더 나아가서 마태복음 오 장 이십팔 절에서 남의 여자나 남의 남자를 보고 음욕을 품는, 품는 것도 간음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마음으로 이렇게 생각하는 것도 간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더 무섭잖아요. 다음에 탐욕. 탐욕이라는 것은 필요 이상의 소유 욕망을 말합니다. 부자 청년이 있었잖아요. 네가 가진 모든 것을 다 팔아서 가난한 자에게 다 나눠주고 나를 따르라. 그리하면 네게 보화가 있으리라. 이 말씀하신데도 불구하고 이 부자 청년 가난은 돈에, 돈이 너무 많아서 그 돈에 대한 탐심을 내려놓지 못해서 그냥 슬픈 기색으로 돌아갔잖아요. 골로새서 삼 장 오 절에 탐심은 우상 숭배죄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다음 여섯 번째, 악독. 인간의 사악함이 밖으로 표출되는 것을 말합니다. 자기 방어를 위해서 남을 해롭게 하고 남을 공격하는 행동, 그것이 바로 악독입니다. 대표적으로 구약의 이세벨이라는 그런 여자가 있지 않습니까? 일곱 번째, 속임. 마태는 이 부분을 거짓 증언, 거짓 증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자기 유익을 위해서 남을 속이는 비양심적인 그런 것이 바로 속임이라는 거죠. 그 다음 여덟 번째, 음탕. 호색하고 무절제한 행동, 자신의 성적 본능을 통제하지 못하고 노출시키는 성범죄고, 이런 사람들은 성령으로 충만하지 않으면 누구나 다 음탕하게 된다는 것을 말씀하십니다. 아홉 번째, 질투.
나보다 더 나은 사람을 시기하는 게 질투거든요. 나보다 더 나은 사람을 보면서 그렇게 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면 나도 잘 되는데 도리어 인간은 악한 본성 때문에 그 힘으로서 상대방을 누리는 것이 바로 질투의 본능인 것입니다. 구약의 대표적으로 사울왕이 다윗을 질투하고 있다는 거죠. 열 번째 비방인 것입니다. 비방은 자기가 높아지려고 남을 욕하고 깎아내리는 것입니다. 성경은 남을 나보다 낮게 여기고 높이고 섬기라고 말씀하십니다. 열한 번째 교만입니다. 자신을 다른 사람 위에 올리려는 심리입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이 왕이 되면은 서로서로 누가 높냐, 누가 크냐고 경쟁하고 다투는 제자들을 향해서 여러분 어린아이와 같이 되라고, 너희 중에 만약 크죠, 크고자 하면은 섬기는 자가 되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열두 번째 우매함입니다. 이것은 생각이 없거나 모자라며 분별력이 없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인간이라는 것은 이기적인 존재거든요. 그 이기심을 그대로 드러내는 존재입니다. 그래서 이, 이 열두 가지, 이 여러 가지 악한 죄를 지으면서도 그것이 죄인 줄도 모르고 사는 것이 바로 인간의 우매함인 것입니다. 이 모든 것이 다 속에서 나와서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창세기 팔 장 이십일 절에 하나님께서 죄악이 관영한 세상을 다 물로 심판하셨잖아요. 노아가 하나님 앞에 정결한 제물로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 제사를 받으신 하나님께서 이제는 다시는 물로 심판하지 않겠다고 하시면서 하신 말씀이 뭐냐 하면, 이는 사람의 마음이 계획하는 바가 어려서부터 악함이라. 그런 말씀하셨어요. 타락한 인간, 저와 여러분은 전적으로 에덴 동산 이후에 타락한 존재가 되고 말았습니다. 저와 여러분 안에 있는 나라는 자아는 이미 타락한 범죄의 속성을 갖고 있는, 본성을 가지고 있는 그런 죄성을 가지고 있는 그런 존재 자체가 바로 나라는 존재예요. 내 자아는 내가 죽을 때까지 여전히 죽지 않으면은 그대로 살아 역사하는 그런 죄덩어리라는 사실을 우리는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타락한 인간의 본성을 극복하는 길은 내 더러운 자아가 바로 이천 년 전에 십자가에 못 박히신 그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사는 게 아니라 내 안에 부활하신 그리스도가 내 생명의 주가 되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죄성을 극복하는 길이에요. 그것은 내 안에 성령님이 오시고 성령이 충만하게 됨으로써 가능한 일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죄성을 가지고 살아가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나는 날마다 죽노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우리 자신들이 죄인임을 깨닫고 이 죄를 일부러 감추고 남한테 드러내려고 외식하는 그런 자가 되지 말고 진정한 내 모습을 주님 앞에 내어놓고 나를 깨뜨리고 십자가에 그리스도와 함께 못 박힌 것으로 여기고 이제 내가 내 삶의 주인이 아니라 나를 위해서 죽으시고 다시 사신 예수님을 저와 여러분의 삶의 생명의 주로 모셔드리고 그분이 기뻐하신 뜻대로 온전히 순종하며 사는 길이 죄를 극복하고 의롭게 사는 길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